않고 양치질을 합니다만.
아빠 왔다. 자, 선물이야. 미소가 제일 좋아하는 초콜릿 사왔다.
우와!
여보, 밤에 그걸 보여주면 어떡해요? 보면 꼭 먹어야 되는데.
<laughs> 그런가요?
자, 미소야, 자기 전에 한 번 더 양치하자.
이런 날도 가끔 있답니다.
미소야, 오늘 밤에 미소가 좋아하는 숯불갈비다. 내려오지 않으면 다 먹어치울 거야.
와, 숯불갈비다. 냄새 좋다.
와, 진짜 맛있게 생겼다. 미소도 빨리 내려오렴.
물론 엄마가 쳐놓은 이런 덫에 그렇게 호락호락 걸려들 미소가 아니지만.
어?
아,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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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희들 주인님을 배신할 작정이야?
미소야, 안 나올래?
저런 한심한 녀석들 같으니라고.
조 선생님이 치과에 다녀온 줄은 꿈에도 모르는 채 꿈이 정말 효과가 있는 줄만 알고 혼자서 만족해하는 미소. 하지만
어머, 미소야, 안 돼. 치과에 가서 빨리 치료해야지. 내버려두면 충치 낫지 않... 어? 이, 이 냄새는 서, 설마... 이 스프는 스테이크도, 샐러드도, 볶음도, 디저트 케이크까지! 아, 설마, 설마...
당근?
그렇다면 혹시...
우리 식구가 제일 좋아하는 건?
당근!
아, 미소는 아주 잘 먹는데 당근 좋아하니?
응.
그래, 많이 먹으렴.
은희 씨도 어서 드세요.
아, 아, 네. 솔직히 말하자. 그 수밖에 없어. 자, 실은 제가 당근을 전혀...
어?
음?
음?
어...
당근을 전혀 뭐지?
당근을 싫어해요?
어, 은희야.
아, 저, 제가...
어머, 싱싱해라. 보세요, 은희양 선물.
당근?
메론이? 그럼 뭐야. 은희 씨도 우리처럼 당근을 무척 좋아하나 보죠?
그럼요. 당근은 전혀, 전혀 안 가려요.
다행이다. 혹시 싫어하면 어쩌나 걱정했는데.
이제 안심이군. 당근을 싫어하면 절대로 우리 집 며느리가 될 수 없을 테니까.
아버지, 며느리라뇨. 전 아직 청혼도 안 했는데요.
오빠 아주 천하태평이네. 나도 빨리 남자친구 생겼으면 좋겠다.
지난번 남자친구는 어쩌고?
옛날에 차버렸어. 글쎄, 당근을 싫어한다지 뭐야? 용서 못하지.
할 수 없지. 자, 잘 먹겠습니다. 물 좀 주시겠어요?
아, 물보다 자요. 백 퍼센트 당근 주스.
맛있을 거예요.
영양도 만점이고.
마시고 더 드세요.
아, 저 잠깐 화장실 좀. 음. 안 되겠어. 당근에 둘러싸여 있는 것만으로도 기절할 것 같아.
선생님.
송코치님 댁이 당근을 좋아하는 집안이었다니. 이건 정말 너무해. 어? 미소야. 아무리 미소라도 이번만큼은 어쩔 수 없을 거야. 아버지, 어머니, 은인 당근을 먹은 충격으로 죽을지도 몰라요. 먼저 따라는 불효를 용서하세요. 어?
겨자!
으아! 무슨 짓이야!
음? 은희 씨 얼굴색이 안 좋아요.
마루에서 비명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아, 네? 아, 전 잘 모르겠는데요.
아, 그래요? 자, 어서 들어요.
아, 네? 에라, 나도 모르겠다. 어? 혀가 마비돼서 아무 맛도 안 나. 미소야, 그런 깊은 뜻이 있었구나. 잘 먹겠습니다.
역시 당근을 좋아하는 거 맞네요.
대단한 식욕인데?
음식이 입에 맞나 봐요.
그래요, 매일매일.
자, 이쪽입니다.
우와, 우와, 이것도 대단한데?
보기만 해도 멋져요.
굉장히 맛있겠다.
역시 부잣집은 다른데.
여러분, 마음껏 최고의 맛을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고마워요, 지수씨.
은희가 좀 늦네.
혹시 은인 당근이 싫어서 오지 못하는 게 아닐까요?
설마 지난번에도 잘 먹었는걸?
하지만 그러고 보니 그때 행동이 좀 이상했어요.
음, 어쩌면 그때 억지로 먹었던 건지도 몰라요.
아, 며칠 전에도 감기를 핑계로 오질 않았잖아요.
그런가?
<laughs> 이제 조은인 파트너로선 끝이야. 당근이 싫은 사람은 어쩔 수 없죠. 그럼 우리끼리라도 시작할까요?
어, 어머, 미소야.
어?
음!
음?
은희야, 얼굴이 왜 그래?
<laughs> 먹, 먹을 거야. 지난 사흘 동안 미소 때문에 아무것도 먹지 못했었는데.
Let's go!
먹을 거야!
어, 그래 그래. 바로 저 모습이야.
우리가 알고 있는 은희 양이에요. 어? 역시 은희 씨도 당근을 좋아하나 봐요.
글쎄, 그렇다니까요.
미안하다.
내 맘속에 가끔은 어른스럽게 조심스럽게 내가
이 까만 건 검정깨인가? 자요, 여보.
아, 저 초콜릿 맛이 나는데요.
수지다! 고마워. 아, 정말 좋아 보여.
그런데 저런 거 먹어도 괜찮...
자, 마지막으로 간만 하면 돼. 카레에 커피를 넣으면 감칠맛이 난대. 야쿠르트 넣으면 맛이 훨씬 부드러워진다. <laughs> 우리 집에서 마요네즈 넣는다. 맛있겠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그 카레는
선생님이 직접 만드신 거예요.
아이 참, 새로마.
맛있겠는데?
코치님, 무슨 일이에요? 정신 차리세요.
어, 설마 이 카레에...
어. 난 후식으로 홍차를 내가야지. 우리 아빠가 홍차에다 술을 넣으면 훨씬 더 맛있댔다. 딱 좋아.
내가 어떻게 된 거지? 카레를 먹은 다음에
글쎄요. 후식으로 홍차를 가져왔습니다.
아, 아 맛있다. 안 그래도 목이 마르던 참이었는데.
송코치님 괜찮으세요? 아, 코치님 정신 차리세요.
송코치님은 맥주 병만 봐도 취한답니다. 한편 부엌에서는 카레라이스를 먹은 아이들이 그 맛에 뿅 갔네요.